안녕하세요. 파널톡입니다. 오늘은 제 아내가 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십사 년 팔월까지 미국 메릴랜드주에 있는 병원에서 계약 기간 이 년을 다 채우고 퇴사를 하면서 벌었던 총 급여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실제 숫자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타인과 비교하기 위함이 아니고 요즘 메릴랜드주에 특히 아내가 근무했던 병원으로 영주권을 스폰받아서 오시는 한국인 선생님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 메릴랜드 병원 급여 수준이 어떤지에 대해 정보를 드리고자 아내의 이 년간 총 수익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미국 병원에서 직접 고용을 하는 기준으로 총 세 가지 근무 형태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한국에서 영주권 취득을 위해 많이들 알고 있는 agency nurse 형태나 travel nurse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한국에서 간호사 하면 보통은 정규직이라는 타이틀이 가장 익숙한 근무 형태 중 하나일 텐데 미국 병원에서는 full-time nurse, part-time nurse, 그리고 float pool nurse 이렇게 세 가지 고용 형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Full-time nurse는 한국의 정규직 개념과 같이 정해진 급여 외 병원에서 제공하는 모든 benefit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benefit이라 하면 병원마다 다르지만 보험료, 연금, 각종 회사 복지 제도를 제공받습니다. 다음으로 파트타임 간호사인데 파트타임은 한 병원에서도 다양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두 번만 출근해도 되는 인력, 일주일에 두 번씩은 출근해야 하는 인력 등 간호사 개인 상황에 맞게 파트타임 종류를 선택하여 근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공통된 특징으로는 정규직보다 혜택이 적으며 어, 급여 수준은 정규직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한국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익숙치 않은 개념일 수도 있는 float pool nurse 근무 형태가 있습니다. Float pool nurse는 풀타임이 될 수도 있고 파트타임이 될 수도 있는데 정말 복잡한 근무 및 급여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급여 수준은 정규직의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를 받지만 benefit은 일절 받지 않고 본인이 출근하는 당일 어느 부서에서 일할지 결정이 되는 경우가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순간 여기서 급여를 많이 받는다면 travel nurse와 뭐가 다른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float pool nurse는 어쨌든 병원 소속 간호사이고 travel nurse는 보통 에이전시나 특정 회사 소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근무 형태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본인들이 어떤 근무 형태로 일하게 되는지에 따라서 급여는 천차만별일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또한 제 아내는 이 년간 정규직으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규직 기준으로 받았던 급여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급여 명세서 관련해서는 예전에 제가 올렸던 이 영상을 보시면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번 영상에서는 빠르게 금액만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내가 처음 일을 시작했던 이천이십이 년도 시급입니다.
시급은 사십오 점 육오 불이었으며 이 주간 칠십구 점 칠 시간을 근무해 평균 사천 불 정도를 벌었고 한 달에 세전 약 팔천 불 정도의 소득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시급이 조금 올라서 사십육 점 오 달러였으며 미국 정규직 간호사 급여의 특이사항으로는 연휴에 일을 하면 추가 수당이 붙고 또한 쉬는 날 어, 온라인 병동회의 또는 교육에 참석하면 해당 시간도 다 급여에 포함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급이 조금 더 올라서 어, 사십칠 점 삼팔 달러였습니다. 그러면 각 연도별로 아내가 받은 급여는 이천이십이 년에 약 삼만 오천 불, 이십삼 년에는 약 십만 불, 이십사 년에는 남은 연차도 정산받아 약 칠만 이천 불입니다. 그래서 아내가 이 년간 받은 총 급여는 세전 이십만 불 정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들 수 있는 질문이 이 금액으로 이 인 가족이 충분히 미국에서 먹고 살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궁금증에 대한 답변은 이전에 업로드했던 이 영상을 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릴랜드로 오시는 간호사분들, 어, 미국 땅 밟으실 때까지 무탈하시길 바라며 미국 오셔서 잘 정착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